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데상트 이스트로그 콜라보레이션 자켓입니다. 이번에 데상트가 컨템포러리 밀리터리 감성을 지닌 이스트로그와 협업해서 2025년 FW 시즌 아이스바운드 엔지니어링 컬렉션을 선보였습니다. 저한테 데상트와 이스트로그는 거의 처음으로 입어본 제품이라서 굉장히 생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착용감이나 디자인이 굉장히 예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픽한 녀석들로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품 구매는 제 아래에 있는 무신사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제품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은 중경량 다운 자켓 샌드 베이지입니다. 품번은 SQ321HDJ92입니다. 이번에 데상트 이스트로그 콜라보레이션 중에서 경량 패딩이 두 종류가 나왔는데 그중 한 컬러입니다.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디자인도 매우 예뻐서 일반적으로 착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컬러가 베이지다 보니까 포인트 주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경량 자켓의 두 번째 컬러입니다. 바로 블랙 컬러고요. 품번은 SQ321HDJ92입니다. 개인적으로 블랙을 매우 좋아하는데 무난하게 입기에도 좋고 또 데상트만의 블랙 컬러가 좀 더 들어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샌드 베이지 컬러보다는 또 블랙이 조금 더 남성성이 더 돋보이고요. 옆으로 뒤로 제품을 입었을 때도 무난하게 어느 코디에도 소화하실 수 있게끔 제품이 나왔습니다. 다음 자켓은 거의 이번 시즌의 메인 자켓이라고도 할 수 있는 녀석입니다. 바로 퀼팅 자켓 샌드 베이지이고요. 품번은 SQ321HJK94입니다. 굉장히 자켓 자체에 밀리터리 같은 요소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슴팍에는 포켓이 있고요. 포켓은 다 단추로 다 잠글 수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있고 약간 군대에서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포켓이 굉장히 커서 모든 게 다 수납이 될 정도입니다. 가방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추가로 주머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방을 따로 메고 다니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시면 약간 깔깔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여행 다닐 때 가장 많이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를 쓰고 여행을 다닐 때 많은 가방이 또 필요 없이 그냥 자켓만 입은 상태로 돌아다닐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여행 갈 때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행 갈 때는 가방을 대신 포켓에 다 넣으세요. 그리고 디테일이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자켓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켓은 동일하게 이 기존 제품 색깔만 바뀐 블랙 제품입니다. 제품명은 퀼팅 자켓 블랙이고요. SQ321HJK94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샌드 컬러가 좀 부담이시거나 나는 좀 깔끔하게 all black으로 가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기존 제품과는 거의 동일한 느낌인데 약간 블랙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엣지 있고 또 약간의 시크함이 묻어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저는 블랙도 매력 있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 디테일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좀 더 돋보이는 제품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포켓이 자꾸 너무 마음에 들었나 봐요. 자꾸 만지작 만지작 거리네요. 저 포켓 크기가 거의 뭐 가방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옆에 항상 힙색 같은 거를 메고 다니시지 않으셔도 저곳에 다 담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자를 쓰실 때도 비도 막을 수 있고요. 눈도 막을 수 있고 거의 모든 눈비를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여행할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수납 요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은 남성분들이 예쁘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저런 카고 팬츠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서 많은 분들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품 가보면 뭐 품절인 곳도 있으니까요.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제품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후리스 제품인데요. 제품명은 플리스 자켓 샌드 베이지입니다. 품번은 SQ321HKT91입니다. 후리스 제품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볍고요. 약간 포근한 느낌입니다. 앞서 보였던 퀼팅 자켓처럼 포켓이 있는데 포켓이 중앙부가 아닌 손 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퀼팅 자켓 기존 제품과는 거의 흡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디테일도 그렇게 가지고 있고요. 저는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딱 맞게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블랙입니다. 네, 이 블랙 자켓 동일한, 앞서 소개해드렸던 동일한 제품이고요. 품번은 SQ321HKT91입니다. 약간 샌드 베이지 컬러가 조금 싫다, 난 블랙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포켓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것도 수납 같은 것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주머니가 동시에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용이하게 제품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콜라보레이션은 약간 군용처럼 나왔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이 플리스 디자인과는 너무 다른 제품들이어서 좀 특색 있게 입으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깃 같은 것도 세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제품은, 이번 제품은 약간 좀 독특한데요. 제가 이번 컬렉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컬렉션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경찰복 같지 않나요? 약간 스와트팀에서 입을 법한 그런 제품인데 이것도 경량 하이브리드 다운 자켓 블랙이라고 합니다. 품번은 SQ321HKT93입니다. 독특하게도 가슴팍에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포켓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입었던 경량 패딩 중에서 가장 디테일이 많이 들어갔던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번 콜라보레이션 중에서 만약 경량 자켓을 하나만 사야 한다고 한다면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으로 다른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남성성이 굉장히 강한 제품처럼 보입니다. 힙색을 앞으로 매잖아요, 보통. 근데 이거를 입으시면 굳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은 데상트 이스트로그 콜라보레이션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시나요?